안녕하십니까. thirty washer를 발표하게 된 정선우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부터 들어가겠습니다. 혹시 이 기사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기사는 질병관리본부에서 발췌한 내용으로 삼십 초 이상의 손 씻기가 필수적이라는 주장을 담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닌데요. 비비씨에서도 비슷한 주장을 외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특별시에서도 일구팔삼공 손 씻기를 통해서 삼십 초 손 씻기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심지어는 생일 축하 노래를 완창하면 된다라는 내용도 등장하면서 사람들에게 삼십 초 손 씻기의 중요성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파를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중요한 삼십 초 손 씻기지만 막상 삼십 초를 손 씻으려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리거나 가늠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 씻기 습관 메이커의 부재 때문인데요. 이러한 부재를 파악해서 나온 몇 번, 몇몇 기존 제품들이 있습니다. 바로 손 씻기 버튼과 애플워치인데요. 손 씻기 버튼은 버튼을 누르고 손세정제를 누른다는 불편하고 복잡한 프로세스가 추가되며 이는 넛지 효과를 일으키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애플워치 역시 비싼 가격과 떨어지는 범용성으로 인해서 아이가 사용하기에는 꽤나 무리가 있죠. 효용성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한정된 프로세스로 말이죠. 그래서 저는 thirty washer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올인원 습관 메이커는 thirty washer는 손 씻기 습관이 필요한 전 국민에게 범용적으로 상용될 수 있는 제품인데요. 그렇다면 이 thirty washer에 대해서 정확히 어떤 제품인지, 무엇을 표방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irty washer는 크게 세 가지 파트로 구성된 세정제 디스펜, 디스펜서로 센서부, 거품 배출부, 그 다음 세정제 저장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용법은 거품 배출구에 손을 대면 초음파 센서를 통해서 세정제를 배분하고 동시에 디스플레이에 삼십 초를 카운트하여 사용자가 편안하게 자신의 손 씻기 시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손을 뻗고 세정제만 받으면 알아서 표기해주는 형식입니다. 이로 인해 사용자는 제어의 간편함과 편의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십 초가 표기되지 않았다가 손을 갖다 대면 손 씻기 버튼, 손 씻기 삼십 초가 표기되는 유니버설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제어와 간편한 편의성이 이용 가능한 것인데요. 극대화된 제어와 간편함과 편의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스왓 분석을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강점으로는 하나의 프로세스로 편의성을 증대시킨다는 것이 있겠고, 약점으로는 초기 도입부, 도입비가 있는 부분인데요. 또 기회로는 생활 반경에 대한 관심 증가가 있겠고, 위기로는 특허 출원하지 못할 시 권리 조정의 우려가 있겠습니다.
thirty washer는 처음은 비투비 시장을 공략하여 유동인구가 많은 건물 및 장소에 비치되어 사용될 것을 고려하고 있으며, 추후 비투씨로 전환하여 아이들의 손 씻기 습관 관리 및 국민들의 생활 손 씻기 습관 메이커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또한 무인 판매장이 급증하며 따라오는 방역수칙 관련 시장 또한 저희 제품이 침투할 수 있는 시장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무인 카페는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인이라는 단어 때문에 사람들은 막연한 공포심과 과연 안전하게 방역이 이루어질까라는 걱정을 안을 수 있는데요. 이 걱정을 저희가 기회로 삼아서 저희 제품을 침투시킨다면 좀 보다 쉽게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대효과와 비전이 있겠습니다. thirty washer를 통해 국민들의 손 씻기 습관을 더 높게, 더 좋게 만들고 싶습니다. 단순한 아이디어지만 이를 통해 긍정적인 영향을 분명히 끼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람보의 정선우였습니다.